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배울 내용은 그래머조이 투 일반 동사의 긍정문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 동사의 긍정문. 우리 친구들 처음 배우는 친구들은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요. 어, 일전에 선생님이 설명할 때 동사가 뭔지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동사는 우리말에서 다자로 끝나는 말입니다. 영어에서 동사라는 거는요. 우리말에서는 서술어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근데 이 동사에는 영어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비동사가 있습니다. Am이나 are, is 이런 것들이 있고요. 뭐뭐이다 또는 뭐뭇이 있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조동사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조동사라는 것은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이거든요. 자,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하는 그러한 동사를 조동사라고 얘기합니다. 영어에는 can이나 make, may, 어, can이나 may나 will이나 must나 should, 그리고 의문문 할 때 쓰는, 의문문이나 부정문 할 때 쓰는 do, does까지. 자, 이러한 것들을 조동사라고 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love, eat, go, play. 그죠? 많이 있죠? 그죠? sit, 그죠? stand. 많습니다. come, 그죠? 그 다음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지? 어, lie, 눕다, 이런 것들, kick, 차다, hit, 때리다. 이러한 동사들을, 그죠? 굉장히 많은 이러한 동사들을 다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이러한 동사를. 아시겠죠? 이거 세 개가 구분돼야지만 이번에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일반 동사의 긍정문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겠습니다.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를 일반 동사라 한다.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반 동사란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 알겠죠? 자, 주어와 일반 동사를 쓰게 되면 한 가지 특징적인 차이점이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이 어, 우리가 이미 배웠던 비동사 같은 경우는 I am, you are, he, is 이런 식으로 바뀌어졌죠. 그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그래서 일반 동사는 예를 들자 그러면 I go, you go 이렇게 쓰는데 he goes 이렇게 바뀌어지는 거죠. 이게 뭐냐 그러면 삼 인칭 단수라고 하고요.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 원형에 s나 s 붙는 것도 있고 es 붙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형태가 바뀌어져서 쓰이고, 그지? 나머지는 다 동사 원형을 쓴다 했는데 he는 삼 인칭이잖아요. 삼 인칭이고 단수입니다. 그죠? 그때는 이렇게 s나 es를 붙여서 쓰는 겁니다. 밑에 한번 볼까요? I like it. 그냥 like를 썼죠. We like it. 여기도 like를 썼어요. You like it. 그죠? 이렇게 쓰는데 he일 때는 likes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형태를 뭐라 그래요? 삼 인칭 단수형이라고 합니다. 삼 인칭이고 단수일 때만 s나 es를 붙여서 쓰는 걸 말한다는 거죠. Like뿐만이 아니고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play 같은 경우에도 she play 쓰면 틀리거든요. play 어, the piano 이렇게 쓰잖아요. play 쓰면 안 돼요. 여기다가 꼭 s나 es를 붙여서 쓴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어, 삼 인칭 단수일 때만 쓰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원래대로 쓰면 돼요. 알겠죠? I play the piano. 자, 그냥 play 쓰면 된다는 거죠. 삼 인칭 단수 이거 꼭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동사의 삼 인칭 단수형은 s로 끝나는 것들은 대부분 붙이고요. ies로 끝나는 것들도 그 y로 끝나는 것 중에서 ies를 붙여서 y를 고치고 쓰는 것들도 있고요. ch, sh, sx로 끝나는 동사는 es를 붙여 쓰는데 음, 선생님 생각엔 그냥 외우는 게 편할 것 같아요. Run, runs, love, loves. 어, 요런 것들은 쉬워요. e로 끝나는 것들은 s만 붙인다. y로 끝나는 것 중에는 s로 끝나는 것들도 있고 ies로 끝나는데 어, 조금 더 세분화시키면 모음 플러스 y, 모음이라는 게 뭐냐 하면 enjoy 할 때 중간에 o 소리가 났잖아요. 이런 걸 모음이라 그러죠. 그죠? 이럴 때는 s만 붙인다는 거죠.
Pay, A, 에 발음이니까 모음이니까 S. Play, 에 발음이니까 S. 이렇게 쓰는 거고 cry는 리을 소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인다는 거. yes, ies로 고쳐서 쓰면 됩니다. 알았죠? 불규칙한 변화도 있는데 무조건 외우는 거예요. do는 does, go는 goes, have는 has. 이런 거는 외워야 된다고 하니까 방법 없으니까 좀 외워주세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the baby cries at night, the babies cry at night 돼 있는데 어 선생님, the babies는 삼 인칭 아닌가요? 삼 인칭이지만 복수죠. 그죠? 삼 인칭 복수. 그렇게 해서 그냥 동사 원형을 쓰는 거고 the baby는 삼 인칭이지만 하나, 아이 하나니까 cries가 된다는 거 어, 그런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The policeman 삼 인칭 단수니까 catches. The policeman 복수형이니까 그냥 catch 동사 원형으로 씁니다. 알았죠? 선생님 말이 뭔지 이해가 어, 조금 되셔야 되고 이해가 안 되신다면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그죠? 삼 인칭 단수 검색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 선생님 강의가 있으니까 꼭 선생님 강의가 아니더라도 들어볼 수 있습니다. Tom goes to school. Tom and Mary는 두 사람이니까 동사 원형 이렇게 쓰게 됩니다. 영어에서 삼 인칭이라는 거는 그죠? 그는, 그녀는, 탐은 혼자, 그리고 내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거, 그리고 우리 엄마, 그죠? My mom 이런 것들이 다 뭐야? 삼 인칭이고 단수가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삼 인칭 단수일 때 동사의 형태에 알맞은 것을 골라보자 했는데 sit, sits, passes, washes, 그죠? 음. replies, says, takes, walks, cries, 그 다음에 misses, does, plays, touches, mixes, likes, catches, holds, tries, walks, asks, sends, coaches, comes, reads, Prays, teaches, tells, waxes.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배웠던 공식을 적용시키면 X로 끝나는 건 es 붙는다는 거 있었죠? 씨에이치로 끝나는 것도 이에스를 붙인다고 했어요. 에이와이는 앞에 모음이기 때문에 S만 붙인다고 얘기했을 거예요. 이런 거는 외우시면 되겠고요. Comes, E로 끝나는 건 S만 붙인다고 했고 씨에이치로 끝나는 건 이에스가 붙는다고 했어요. 그죠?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는 거죠. 씨에이치로 끝났으니까 이에스, X로 끝나는 것도 이에스, 그죠? 씨에이치로 끝나니까 이에스. Play는 모음 앞에 모음이 있으니까 S만 붙인다는 거 알겠죠? Y로 끝나더라도 어, 그런 것들이죠. Reply는 ply 할 때 리을로 끝났으니까 뭡니까? 자음으로 끝났죠. 자음으로 되니까 아이에스로 된다는 거. 에스에스로 끝나는 거는 이에스를 붙인다는 거. 음, 그런 것들만 조금 생각해 주시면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다음, 다음에서 알맞은 동사를 골라 동그라미 해보자 했는데 He does his best. They studies. Mary and Jane. She learns. The house has. Matt brings. The students. 삼 인칭 복수죠. 그죠? 그때는 s만 붙이게 됩니다. 아이고, 미안. 오픈이죠. 그죠? 미안. The earth는 하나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moves. The new cell phone catches. She grows 되겠죠. 그죠? You, you는 이 인칭이잖아요. 그죠? 삼 인칭 단수 하니까 무조건 동사 원형이죠. The child는 삼 인칭 단수니까 likes, he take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선생님 뜻풀이는 안 했는데 여러분들은 뜻풀이 해보셔야 되고 잘 모르시면은 어, 검색해 보시거나 선생님한테 질문하셔야 돼요. 다음 알맞은 동사 형태를 골라 동그라미 해보자 했는데 여러분이 하시고요. 알맞은 말을 골라 동그라미 해보자. 한번 해볼까요? My mom makes. 삼 인칭 단수니까 삼 인칭 단수형을 찾아야 되겠죠. Stay 돼 있으니까 we밖에 쓸 수 없습니다. 얘들 둘이는 삼 인칭 단수죠. 그죠? 삼 인칭 단수형이니까 stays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we가 되는 거죠. 이렇게 찾으면 돼요. comes는 삼 인칭 단수형이니까 she, respect는 동사 원형이죠. 삼 인칭 단수형은 쓸 수 없으니까 they, sees 했으니까 삼 인칭 단수죠. 그죠? For, wait 했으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John, turns 했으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he, 얘는 삼 인칭 복수니까 동사 원형 써야 되겠죠?
Win 썼으니까 동사 원형이죠. 동사 원형은 영어로 알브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we, watch 동사 원형이니까 Jane and Judy, need는 동사 원형이니까 we, forget는 삼 인칭 단수형이니까 my aunt, 삼 인칭 복수죠. 그죠? 안 됩니다. Hunt는 삼 인칭 단수니까 the tiger, works는 삼 인칭 단수니까 it, try는 동사 원형이니까 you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이제 좀 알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해보시고 잘 모르면 선생님한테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현재형으로 바꿔 현, 빈칸에 써보자 했는데 he는 삼 인칭 단수니까 loses 이렇게 되겠죠. 그죠? His wallet. 그는 그의 지갑을 잃어버렸다. She sends s 붙여야 되겠죠? Her brothers remember 그냥 쓰면 되겠고요. Some bees fly 삼 인칭 복수죠. 그죠? Jane washes es 붙여야 됩니다. Washes her hands. Mary and I 두 사람이니까 no 그냥 쓰면 됩니다. My grandparents change 그대로 쓰면 되고요. 왜? 삼 인칭 복수죠. 그죠? The gentleman 한 사람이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speaks to her. The child도 삼 인칭 단수니까 feels 됩니다. Matt도 삼 인칭 단수니까 touches 되겠고요. They arrive 그냥 쓰면 되겠죠? You buy 그냥 쓰고요. The girls 또 have 쓰게 됩니다. They랑 똑같죠? 그죠? 음, 삼 인칭 복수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꼼꼼히 생각해보고 잘 모르면 선생님한테 질문해보면서 하시면 되겠어요. 다음 부분 중에서 틀린 곳을 바르게 고쳐보자 했는데 takes at noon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그는 정오에 낮잠을 잔다. The man이니까 do 아니고 does 써야 되겠죠? The boys calls 되는데 calls 아니고 call이죠. She closes 이렇게 되겠죠? S 안 됩니다. 다음 her his son crosses 되겠죠? 자, S 안 되고요. 다음 your aunt dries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죠. D R I E S로 써야 되죠. We jumps가 아니고 jump 써야 되고요.
The movie ends죠. She tries가 틀렸네요. 자, 이렇게 되겠죠? The concert begins. My father fixes죠. 그죠? He passes. 이렇게 되겠고요. The kids likes 되겠죠. 음, 이게 아니라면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밑줄 친 부분만 고치라고 했으니까 the kids 이렇게 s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The children 이건 s 빼야 되죠. 그죠? Tom and An이니까 repeat니까 이것도 s 빼야 됩니다. 자, 단수와 복수 삼 인칭 단수인지 아닌지만 구분한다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자, 문제 풀어보시고 잘 모르는 부분들은 선생님한테 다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